저는 지금 7시 15분이고요. 출발을 합니다. 어제 묵었던 알베르게 여긴데 애기가 있거든요. 애기랑 정말 재밌게 놀았고 그리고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진짜 <laughs> 완전 꿀잠 잤어요. 너무 조용해. 가방 싸는 소리, 막 코 고는 소리 이런 거 진짜 하나도 안 들렸고 너무 잘 잤고요. 그리고 속도가 맞는 친구가 있어서 오늘도 같이 가려고 했는데 친구는 조금 더 쉬다가 온다고 해서 저는 지금 먼저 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그 친구가 빠르고 내가 늘 조금 느린 편이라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나는 바가 보이면 들어가서 아침을 먹을 거거든요. 너무너무 잘 자서 기분이 너무 좋아. 진짜 기분이 너무 좋게 출발을 합니다. <laughs> 기분이 너무 좋네. 너무 잘 잤어.
질 좋은 수면에 오늘 아침 활기차게 시작을 한다.
레온에서부터 사람이 엄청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사리아는 얼마나 더 많아질까 무서워요. 그저껜가 어젠가 그저께 어떤 한국분이 32km를 가셨는데 알베르게에 자리가 없어서 더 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은 게 있거든요. 물론 그 마을에 알베르게가 하나밖에 없긴 했어요. 조금 무섭긴 한데 어제 제가 묵었던 곳에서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었고 진짜 텅텅 비어 있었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그런 게 없을 거라는 거니까 너무 속상하고 두렵고 하지만 난 할 수 있어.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다음 마을에 도착했다. 다양한 종류가 있었지만 나는 카페라떼와 초리조 또르띠아를 골랐다. 초리조 또르띠아는 발견할 때마다 먹어야 한다. 늘 맛있어. 실패가 없다. 뜨거운 커피가 얼어있던 몸을 싹 녹여주었다. 먹다 보니 조씨도 우연히 같은 바에 들어왔고 또 함께 걷게 되었다. 멀리에 십자가에 무언가가 있어 보여 카메라를 켰는데 잘 안 담긴 듯하다. 마을로 들어오니 뜬금없는 공간에 당나귀 한 마리를 발견했다.
안녕.
만화같이 생겨서 너무 귀여웠다. 바로 옆에 바에서 음료수 한 잔을 하고 걷다 보니 나타난 엄청난 크기의 육교. 이 육교를 보자마자 오늘의 마을에 도착이구나 하는 느낌이 확 났다. 그리고 아스트로가의 국립 알베르게 옆에 있는 작은 공원.
와, 여기 진짜 예쁜 공간이 있어요. 진짜 진짜 예쁘다.
나도 저기 누워있고 싶다. 아, 씻지 말고 나올걸.
씻고 빨래까지 끝낸 이후다. 오늘따라 쓸데없이 부지런했다.
저는 씻고 나와가지고 고프로도 안 들고 그냥 나가보라고 친구가 말해줘서 나왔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예쁘다. 선크림도 안 바르고. <laughs> 아, 너무 예쁘다. 미쳤다.
공원 자체도 예뻤지만 마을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전경과 오늘도 역시 저 멀리 보이는 설산이 내 마음을 움직였다.
너무
이렇게 공원에서의 자유를 즐기곤 알베르게에 돌아갔는데 조씨가 씻고 오는 사이 조씨의 돈이 사라져 있었다고 했다. 여러 순례자들에게 물어봤지만 끝까지 범인을 잡을 수는 없었다. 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과 다 같이 먹었다. 영어를 해석하기 바빠 말을 거의 못했지만 조씨가 옆에서 도와줘서 그나마 수월했다. 저녁을 먹을 때 다들 아스트로가에서 꼭 봐야 한다고 했던 가우디의 건축물. 해가 지고 나서 보니 디즈니 성 같기도 하며 정말 예뻤다. 다음 날 아스트로가의 작은 바에서 아침을 먹고 출발했다. 여러 기념품들이 있어 나도 작은 목걸이를 하나 골라보았다. 빨리 줄었으면 좋겠던 숫자가 이젠 줄어들수록 아깝게 느껴진다. 돌 위에 주사위가 올려져 있었던 마을 입구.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바에 잠시 들려 쉬었다가 다시 출발했다. 길 중간 순례자 뜨개 키링을 파는 곳. 너무 귀여워서 살까 말까 한참을 고민하게 만드는 곳이었다.
Cute. 자,
떨어지지 않는 발을 이끌어 다시 걷기 시작한다. 조금 걷다 보니 밥을 먹고 있는 소 두 마리를 발견했다.
아니요, 올라.
순례길을 걷다 보면 중간중간 자주 볼 수 있는 동물 친구들. 아무리 자주 봐도 그때마다 잠시 멈추게 된다.
저기 애기도 있어, 애기.
푸르른 초원 위에 다양한 소와 잔잔히 울려 퍼지는 원앙 소리, 그리고 배경의 설산까지 정말 그림 같은 장면이다.
<laughs>
오늘은 엄청난 오르막이 있는 날이다. 오르막에 들어서기 직전 바에서 에너지 보충을 하려고 한다.
오늘 발목이 아파요.
식사 후 추가적인 에너지 보충 시간. 레온에서 언니들, 조시와 맛별로 사서 한 개씩 바꿔보았다.
Tell me what you think of the taste.
응.
나는 이 라즈베리 맛이 가장 맛있었다.
응. 응.
오늘 아침 아스트로가에서 샀던 가리비 모양 목걸이. 오랫동안 자랑하는 걸 보니 마음에 드는 모양이다.
살짝 살짝 가방 앞에 매달린 봉지들이 보인다. 결국 욕망을 이기지 못하고 쟁여놓은 라면과 식재료, 그리고 간식거리들. 덕분에 가방의 무게는 늘었지만 다음 마을에 슈퍼가 없어도 무섭지 않다. 순례길을 걷다 보면 자연스레 생존 본능이 늘어가는 듯하다. 에너지젤 덕분이었을까, 멀리 보이는 설산 덕이었을까. 힘들지 않게 다음 마을에 도착했다.
아, 난 거기서 왔으면
낭떠러지예요. 낭떠러지.
엄청났던 오르막보다 무서운 낭떠러지와 다름없는 침대를 만났다. 오늘 밤 아무 일 없길 바라며 친구들과 티타임을 가졌다. 민트차와 딸기차.
Too much sugar.
No, it's good.
Too much saccharin. 0칼로리래요. 그러면 많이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당이 당 폭발.
아, 당 알코올.
고지대에 있는 작은 마을인 만큼 풍경도 아름다웠던 폰세바돈.
She's a YouTuber.
No.
Dreaming YouTuber.
Yeah, dreaming.
Famous?
응?
No.
No, we all are famous because we come
No famous.
It's true. When you go home, there's gonna be many people asking for your autograph.
to take make like this. You did it.
Yes, give you their money.
Money.
All. What be
Okay.
Money만 들었다.
나도 money만 understand this. Only money understand. <laughs> 아.
That's the only language I speak.
money?
Yeah.
Achso,
한국인 언니 계단이 없거든요. 근데 그 침대를 올라가는 걸 try 해보기로 했어요.
맞아요.
클라이밍인데?
해봐.
응. Shy.
Shy? 벌써 shy.
Shy, shy. Very shy. 그래도 여기 창희님 그거네.
맞아요.
나 무서운데?
침대에 계단이 없고 안전장치가 없어도 긍정적인 우리에겐 놀이가 될 수 있다. 순례길에서 우리는 뭐든 이겨낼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다.
괜찮아요?
네. 진짜 무섭다. 근데 괜찮아요.
나 올라가 볼게요.
응.
무용으로 단련된 그녀의 남다른 포스.
어? Very good, very good.
그렇게 이것저것 하며 놀다 보니 어느덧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다. 이곳도 기부제라 다른 곳처럼 활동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요리도 봉사자 혼자 하셨고 식사 전후로 별다른 활동도 있지 않았다. 덕분에 순례자들과 자유롭게 이야기하며 편안한 식사 시간을 가졌다.
조개 모양에 빠졌구만.
근데 이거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언니들과 조씨 따라 기념품 구경 왔다가 눈 돌아갈 뻔했다.
저의 감동 moment 하나 공유하겠습니다. 저는 빨래를 집게로 집어넣지 않았거든요. 집게를 다 써서. 근데 누가 집어놨어. 자기 거 빼놓고 내 거 집어놨어.
이런 사소한 배려 하나에 큰 감동을 받게 된다. 각자 할 일을 하다 가지고 있는 간식들을 들고 모였다. 초콜릿이 유명한 아스트로가에서 산 초콜릿이 대부분이다.
엄청 연한데?
그러게. 창희 언니와 나는 와인 한 잔도 하기로 했다.
우리 테스트하고 있어요.
Like everybody, everybody. Nice.
어제 조시에게 MBTI를 아냐고 물어봤다가 조시가 알려준 또 다른 테스트.
재밌다.
언니들에게도 해보라고 링크를 공유해 주었다.
You also not allowed to banco without
영어로 되어 있는 사이트라 온 힘을 다해 테스트에 임하고 있는 언니들이 너무 귀여웠다. 기부제라 와이파이가 없어 데이터 문제로 결과는 보지 못했지만 즐겁게 하루를 마무리했다.